이번에 알려줄 거는 그냥 무빙에 관해서 내 거 이제 잘 보면은 어떻게 소라카 Q를 그렇게 잘 맞추세요? 아니면 뭐 어떻게 상대 스킬 그렇게 잘 피하세요? 뭐 이렇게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뭐 나뿐만 아니라 좀 티어 높은 사람들 보면은 어떻게 스킬을 저렇게 잘 맞추고 잘 피할까 막 생각을 하잖아. 그래서 내가 솔직히 영상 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몰라서 그래. 몰라서 그래서 그냥 알려주려고 어떻게 스킬을 피하는지 맞추는지. 일단은 롤 하면 또 피지컬, 뇌지컬 또 얘기하잖아. 그래서 뭐 나는 피지컬이 안 돼가지고 어차피 또 못 피해. 나는 반응이 안 돼서 못 피해. 또 이런 사람도 있을까봐 얘기를 하자면은
생명을 박탈하겠어요.
순수한 피지컬은 없거든. 그러니까 왜냐면은 순수하게 반응으로만 피하는 게 아니라 인지를 하고 피하는 거야. 순수하게 반응 피지컬로만 피하는 상황은 롤에서 거의 안 나와.
저들을 끝내야만 해요.
그러니까 거의 뭐 99번이 이제 인지해서 피한다고 하면은 이제 그 중에 한 번이 이제 그냥 순수 반응으로만 피하는 건데, 그 순수한 반응 피지컬이나 그러니까 반응 능력 자체는 챌린저나 뭐 낮은 티어나 그렇게 차이가 없거든. 그러면은 챌린저랑 낮은 티어의 차이가 뭐냐 하면은 그 상황을 인지하고 있느냐 못하고 있느냐 딱 그 차이야. 그러니까 상대 스킬이 어떻게 날라오고 이게 이렇게 날라오니까 나는 이렇게 이걸 피해야겠네, 이거를 이미 상황을 이미 그려놓는 거야.
한순간도
그러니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상대가 뭐 말파이트가 있어. 어떻게 만드냐, 말파이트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얘가 있으니까 아 이거 나 좀 위험하다, 얘가 막 달려오고 있어. 근데 그러면은 이제 뭐 다른 사람들은 말파 궁 어떻게 피하지? 막 이렇게 막 말파 궁 맞으면 죽어야겠네 막 이렇게 하는데, 그 상황을 인지하고 피할 준비를 한다는 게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면은 그냥
잠드세요.
왔다 갔다 하면서 뒤쪽으로 마우스 커서가 가 있는 거야. 계속 앞에 마우스 커서가 가 있는 게 아니라 뒤로 가 있고 그냥 F키에 손을 올려두면 돼. 말파 궁을 쓰면은 그냥 이렇게 피하는 거지. 근데 좀 티어 낮은 사람들은 이 준비를 안 하고 있는 거야. 커서가 뒤에 이제 가 있는 거랑 F키를 누를 준비. 이게 돼 있으면 누구나 그냥 말파궁 오면 피할 수 있거든.
근데 이게 말파 쪽으로 내가 앞무빙을 치면서 말파 뭐 궁이나 점멸궁을 반응하기 힘들어. 왜냐면은 그냥 뒷무빙으로 말파가 나한테 다가오고 있고 나는 이렇게 뒤로 도망가는 상황이야. 이런 상황에서 그냥 가면서 점멸만 그냥 누르면 되잖아. F키만. 그렇게 하면 피해지는데
미움이 가득하군요.
내가 만약에 앞으로 가고 있어. 이렇게 앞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 말파궁을 피하려고 해. 그럼 이렇게 피해야 돼. 뭐가 달라? 앞으로 가고 있을 땐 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생명을 박탈하겠어요.
마우스 커서가 여기 있다가 일로 뒤쪽으로 가는 이 동선이 큰 마우스 동선을 수행한 다음에 그 다음 F키를 눌러야 되는 거잖아. 그냥 빠질 때는 그냥 F키만 누르면 되는데,
희망을 가지세요.
그러니까 앞무빙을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뒷무빙 준비를 안 하고 있어. 그러면 마우스 동선이 큰 커서 무빙이랑 그리고 F 누르는 키보드 명령, 그러니까 두 가지 명령을 수행을 해야 돼. 그러니까 소라카 이제 back moving Q가 잘 맞는 이유도 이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상대가 여기 있어. 그럼 내가 이렇게 달려가면서 이렇게 Q를 날려. 그럼 내가 이렇게 막 앞으로 막 달려와. 상대는 어떻게 생각할까? 아, 소라카가 나한테 Q 날리러 오는구나 하면서 뒤로 이렇게 여기서 쭉 빼겠지, 일로? 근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가다가
여기까지만.
Q를 안 날려. 그럼 쭉 안 뺄 거 아니야. 얘가 쭉 빼지가 않고 뭐 이렇게 뒤로 빠질 거 아니야. 뒤로 빠지는, 그러니까 이렇게 앞무빙만 하면서 Q를 주면은 애가 그냥 자연스럽게 뒷무빙 뒷무빙 해서 쭉쭉 빼면은 알아서 소라카 Q가 피해진단 말이야. 근데 앞무빙 하다 뒤로 한번 주고 이렇게 Q를 날려. 그럼 얘가 뒤로 빼다가 이제 안 따라오네 하면서 뒤로 쭉 빼다가 앞으로 한번 갈 거 아니야. 보고 아, 이제 뒤로 안 빼게 되겠구나. 요거 이해하기 좀 어려울려나? 아무튼 무빙하는 것도 마찬가지거든. 높은 좀 티어의 이제 경기를 보면은 챔피언들이 다 이지랄하고 있잖아. 막 이렇게 이거 뭔지 알지? 이러고 있잖아. 이거 왜 하는 줄 알아? 혼자 막 무빙 치면서 그냥 난리 프로스 막 댄스를 추고 있단 말이야. 이거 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있는 거랑 사실 별 차이가 없거든? 여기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사실 뭐 그 자리에 있는 건데 왔다 갔다만 그럴 뿐. 이런 무빙을 계속 하고 있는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마우스를 순간적으로 다른 방향으로 찍는 거를 짧은 시간 내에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서 어떤 방향으로 이제 스킬이 날라오든 빠르게 반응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뭐 이렇게 무빙을 치고 있다가 뭐 이렇게 스킬 날라오면 바로 이렇게 옮기고, 뭐 이쪽으로 날라오면 이렇게 피하는 거고. 근데 만약에 내가 그냥 뭐 이렇게만 찍어놔. 마우스 커서가 여기 있어. 근데 만약 일로 피해야 될 상황이 나와? 내가 지금 왼쪽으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무빙을 해야 돼.
균형이
근데 마우스 커서가 여기에서 일로 옮기려면은 이 동선이 이만큼 크잖아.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은 진짜 조금만 움직여도 바로 피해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마우스를 옮길 준비라고 해야 되나? 이게 대해서 짧은 무빙을 계속 주는 거야.
별들의 부름이 들리는군요.
뭐 내가 지금 여기 뭐 이쪽 오른쪽으로 무빙을 해야 돼? 근데 내가 엄청 티어가 높아. 근데 지금 내 마우스 커서가 여기 있어. 마우스 커서가 여기 있는데 오른쪽으로 무빙을 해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풀을 쓰려면은 이만큼 마우스가 이동을 해야 되고, 그리고 풀키까지 눌러야 돼.
새로운 모험이죠.
그래서 반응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너무 좀 극단적인 예시긴 하지만은, 근데 그만큼 마우스 커서가 이게 그 커서 위치가 중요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디로 날아올지 그걸 예상을 하고 계속 뭐 무빙을 친다던가 알고 있어. 이 무빙이라는 게 단순히 상대 스킬이 날아오는 거를 피한다는 것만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가장 좋은 무빙은 상대의 스킬을 단순히 피하는 게 아니라 상대의 스킬을 빼내는 거야. 이거를 준다 그러거든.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는 무빙을 해가지고 상대의 스킬을 피하기 쉬운 구도에서 빼버리는 거야. 이게 뭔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상대한테 스킬을 맞출 생각이 없거든. 근데 앞무빙하면서 달려나가. 근데 정신은 내가 상대한테 Q를 맞춘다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스킬이 날라오는 거를 피하는 데만 집중을 해봐. 근데 웬만하면 안 맞거든. 내가 뭐 상대한테 Q 맞출 것처럼 달려나가.
순간도
근데 나는 지금 스킬을 맞출 생각이 없어, 사실은. 달려나가거나 뭐 앞무빙을 한다던가 뭐 대각 무빙을 한다던가. 이건 내가 앞무빙이나 아니면 좀 공격적인 이제 무빙, 예를 들면 푸시 플레이도 있고 뭐 이런 것들 유의미한 움직임 하나하나로서 내 그런 스킬 샷을 위협을 하면서 상대의 스킬을 강제로 빼내는 거거든.
필요한 곳이 어디죠?
그러면서 상대한테 뭐 스킬각을 뭐 살짝씩 줘. 예를 들어서 이렇게 라인 있으면은 살짝씩 뭐 블리츠가 뭐 이런 데 있으면은 미니언 뒤에 있다가도 살짝씩 이렇게 막 보여준다던가. 그러니까 내가 이 각오를 일부러 뭐 보여주는 거야. 상대한테 약점을. 비유적으로 말하면 꼬리를 흔드는 거지. 근데 뭐 이렇게 하고 살짝 보였다가 바로 숨어버려, 미니언 뒤에. 이 찰나를 노리고 스킬을 맞추기는 되게 힘들거든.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어도.
만물의 균형을 원합니다.
근데 왜냐면은 난 지금 뭐 너한테 뭐 공격적인 뭐 움직임이나 위협을 주는 게 아니라 내 지금 정신은 그냥 온전히 스킬을 피하는 거에만 신경을 쓰고 있거든. 맞추는 게 아니라.
선사하죠.
애시당초 스킬을 날릴 생각도 없어. 다만 상대한테는 이게 진짠지 아니면 가짠지 헷갈리게 해야지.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공격적인 무빙하다가 상대 뭐 운빨이나 뭐 아다리가 잘 맞아서 맞을 수도 있는데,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뭐 이렇게 그냥 무빙 한번 주는 것만으로 티어가 낮은 그랩 보시면은 그랩 바로 빠지거든. 그냥 이거에 낚여서 바로 그랩이 빠져버려. 주는 무빙 그냥 한 번만 주면은. 그럼 그 그래플 동안 라인전이 너무 쉬워지는 거야, 딜교가. 그러니까 그런 움직임 하나하나로서 게임이나 라인전을 되게 편하게 만드는 거지. 유태 서포 상대도 마찬가지. 이거 뭐 더 쉬운데, 소라카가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있어? 근데 내가 뭐 쓰레쉬야. 그럼 이렇게 막 들어갈 거 아니야? 부시 플레이를 막 하잖아. 나는 사실 내가 너한테 그랩 날릴 생각이 없어. 근데 부시 속으로 살짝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소라카는 여기서 뭐지 하면서 체크해야겠다 하면서 Q가 빠져버린단 말이야. 이거에 속아가지고. 이런 경험들 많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포들이 뭐 이렇게 위협적으로 다가오던가 뭐 부시로 들어가거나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면은 소라카의 입장에서는 뭐야 뭐야 하면서 체크할 수밖에 없어. 속아가지고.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을 거야. 아마 그 카르마 뭐 소라카도 다 마찬가지인데, 단순히 스킬 샷이 날라오는 걸 뭐 좋은 무빙으로 뭐 그랩, 블리츠 그랩을 뭐 수직으로 딱 피했다, 그런 것만이 좋은 무빙이야. 이렇게 주고 빼내는 게 진짜 좋은 무빙이거든. 뭐 예를 들어서 그 뭐 그래포 같은 경우 뭐 주는 무빙을 줘. 내가 소라카가 여기 있고 그래포시 여기 있다가 일로 숨어 들어갔어.
그리고 뭐 여기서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Q를 확인할 거 아니야.
시간이
그래프들이 이제 여기다가 무빙을 준 게 얘네들 어디 있는 줄 알아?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거든. 이런 데 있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얘를 맞추려면은 그냥 보통 그냥 가운데다 그냥 던지잖아, 체크하려고.
마음의 평화를 위해.
안 맞는 거야. 그렇게 그냥 소라카 Q가 상대 그래프 무빙 한 번으로, 그러니까 주는 무빙 한 번으로 소라카 Q가 빠져버리는 거야. Q가 빠졌으면 그 다음으로는 위험한 상황이지. 그러니까 주는 움직임이 어떤 개념인지 알겠지.
별의 힘.
근데 이거를 그래폿이 물론 더 이렇게 더 플레이하기 쉽지만은 이런 util 서포트, 그랩 서포트로 마찬가지로 주는 움직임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걸 같이 해줘야 돼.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데 숨어 있단 말이야. 이런 데.
이게 제가 갈
이런 데 숨어 있고, 아니면 뭐 여기 끝에 서 있고. 근데 소라카들은 이제 상대 부시 들어갔다? 바로 여기다 Q 날린단 말이야. 근데 상대는 여기 서 있어. 여기 서 있고. 맞겠냐고. 근데 가까이 인파이트를 붙었어도 Q를 안 날리는 거야. Q를 아끼는 거야. 확실히 맞출 수 있을 때만. 다만 마찬가지로 나도 멀리서 상대의 스킬을 안 맞을 거리에서만 그냥 그거에만 온전히 정신을 집중하고 있으니까 상대한테 스킬 압박감만 주는 거야. 상대도 주는 무빙을 못하고 오히려 내가 주는 무빙을 해서 압박을 줄 수 있도록 움직임을 줘서. 뭔 말인지 알겠지? 어느 정도?